저는 운전면허보다는 어려웠던 것 같아요. <laughs> 공부를 해야 된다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또, 또 뵙네요.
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어, 우선은 자기소개부터 좀 해주시겠어요?
저는 광고 컨설팅 삼 팀 허송이입니다.
이번에 몇 번째 촬영이시죠? 두 번째인가요? 세 번째인가요?
두 번째.
오늘은 저희 채널이 검색 광고 마케터로 굉장히 유명해요. 그래서 오늘은 검색 광고 자격증이 뭔지, 어떻게 따야 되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것 같아요.
음,
우선 첫 번째 질문은 검색 광고 자격증이 정확히 뭔가요?
온라인 디지털 마케팅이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. 그 중에서도 검색 광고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검증하는 시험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
음, 검색 광고 자격증이 있으면은 정확히 어디에 도움이 돼요?
여러분 그 컴활 따시면 컴퓨터 하는데 도움이 되잖아요.
아,
<laughs> 검색 광고 자격증은 검색 광고를 운영하고 어, 그런 실무적인 거에서 많이 도움이 되는 자격증입니다.
일 년에 몇 번 정도 시험이 있나요?
일 년에 일월에서 이월에 한 번, 사월에서 오월에 한 번, 칠월에서 팔월에 한 번, 시월에서 십일월에 한 번, 총 네 번의 시험이 있습니다.
음, 언제인지는 어디에 가면 나와 있죠?
케이에이아이티. 네.
그거 검색하면 되는 건가요?
<laughs> 네.
신청은 어디서 해야 되나요?
케이에이아이티에서 하시면 됩니다.
<laughs> 신청도 하면서 이제 시험도 언젠지 나온다.
네, 맞습니다. 케이에이아이티. 네.
아, 혹시 허송이님은 검색 광고 자격증 따셨나요?
네. 네, 저도 땄습니다.
어, 몇 번 정도 봐서 통과했나요?
저는 한 방에 통과했습니다.
아, 이 회사에서 마케터로 근무하는 이상 다 한 방에 따야죠.
어, 근데 삼수하시는 분도 봤어요.
<laughs> 음, 송이님 기준에는 시험이 어느 정도로 어려웠나요?
<laughs> 음, 저는 운전면허보다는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오,
<laughs> 공부를 해야 된다.
공부 어느 정도 하셨어요?
어, 근데 저는 일단 실무를 하면서 자격증을 본 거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수월하게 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실무를 하는 게 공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나 봐요.
어, 굉장히 도움 많이 되죠. 이론으로 하는 것보다 그래도 한번 해보는 게 낫다고.
여기서 공부하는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실전에 많이 쓰인다는 얘기네요.
그럼요.
기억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? 이거는 진짜 무조건 시험에 나왔다 하는 거.
그 네이버 컨텐츠 매체에 대한 문제가 있었는데 그거 말고 기억이 안 나는데.
뭔지는 기억 안 나세요? <laughs> 혹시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 걸 좀 추천드리나요?
일단 실무를 하셨던 분들은 기출 문제를 먼저 풀고 틀린 문제가 있으면 이론을 다시 한번 훑어보는 걸 추천드리고, 만약에 미래의 마케터가 될 분들은 이론을 좀 탄탄하게 공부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기출 문제를 푸시는 걸 추천드려요. 전반적인 이해가 없이 기출 문제만 푸시면 이제 개념 정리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론을 좀 탄탄하게 하고 그 다음에 기출 문제를 푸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
지금 이 공부를 한 게 실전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도움이 됐나요?
물론 이제 자격증이랑 실전 그 사이에는 좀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맨땅에 헤딩하는 것보다는 조금 알고 덤비는 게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시험 전날이나 당일에 도움이 될 만한 팁 같은 게 있을까요?
음, 모든 시험이 그렇지만 내가 좀 약한 부분이 있으면 주요 키워드들을 정리해서 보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.
근데 뭐 그냥 커피 한 잔 드시고 <laughs> 차분한 마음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지 않나.
검색 광고 자격증 외에 마케터에게 도움이 되는 자격증이 있을까요?
일단 마케터들이 숫자에 되게 강해야 되고 또 데이터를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까 컴퓨터를 되게 잘 하셔야 돼요. 그리고 피피티도 잘 해야 돼요. 그래서 피피티나 엑셀 같은 걸 다루는 자격증인 뭐 컴알이나 산업기사 같은 거 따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
마케터가 되는 데 있어서 이게 필수 덕목인가요?
음. 필수는 아닙니다만 있으면 굉장히 더 높은 레벨을 갈 수 있는 <laughs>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기본적으로 마케터가 되는 데 있어서 안 좋을 건 없다.
음. 그쵸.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.
허송이님 팀에는 검색 광고 마케터 자격증을 팀에서 몇 명 정도 따나요?
마케터? 어, 아직 저밖에 없는 <laughs> 걸로 알고 있어요.
어.
아직 신입분들이라.
근데 이게 없어도 마케터로 취업을 할 수는 있는 건가요?
음. 그럼요. 가능합니다.
취업을 해서 보통 따려고 하시는 편들이구나.
네. 실무를 해봐야지 알 수 있는 것들이 확실히 있어요. 이론으로 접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들이 있어서.
마케터가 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또 덕목이 있을까요?
음. 마케팅의 노예이신 분들이 마케팅을 또 잘해요. 그만큼 마케팅에 관심이 많아야지 되는데 뭐 인스타그램을 하지도 않는데 인스타그램 광고를 잘 할 수는 없잖아요.
음,
트렌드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마케팅에 관심을 많이 갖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마케팅, 마케팅의 노예가 <laughs> 그게 그렇게 되나요?
회사의 노예가 되라. <laughs> 아, 회사의 노예가 아니라 마케팅의 노예가 되라.
음, 그렇습니다.
허송이님은 회사의 노예인가요? 마케팅의 노예인가요?
어, <laughs> 저는 모두의 노예입니다.
<laughs> 아, 좋습니다.
네.
대표님이 아주 만족할 만한 그런 대답이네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
아, 아, 쉽지 않네요. 어, 이거 지금 이거 나갈 수 있어요?
수고하셨습니다.
편집의 힘을 많이 빌려야 될 것 같은데.
편집의 힘을 또 빌려야죠.
아.